아, 다운. 바위 뒤에 다운.
하나.
오케이.
온다.
끝.
나이스. 요 앞에.
수류탄 까볼게. 수류탄 까고.
이거 까거든 민석. 아, 나이스.
하나 죽었어. 내 앞에.
먼저 하나 좀 쓰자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 아, 내게 안 맞았다.
다운, 다운, 다운.
나이스. 야, 타다, 타봐. 한 대.
끝.
나이스.
하나 다운. 끝.
나이스. 민석? 어떻게 생각해?
한 대. 나 밀어볼게, 준영이 타이밍에.
하나 기절? 적팀? 적팀 있네.
하나 기절. 두 명 다 기절. 우리 집에 있는데.
오케이. 컷. 다운.
끝.
나이스.
하나 다운. 앞에 차.
아, 나 차 치웠다, 민석아. 뒤에. 보이지?
끝났어.